혹시 요즘 몸이 유난히 피곤하거나 물을 자주 마시고 화장실을 자주 가시나요? 이런 증상, 혹시 그냥 피곤해서 그렇다고 넘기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세요. 이런 증상은 당뇨병의 초기 신호일 수 있고 초기에 알아차리면 관리가 훨씬 쉬워집니다. 당뇨란 무엇인가? 먼저 당뇨가 무엇인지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당뇨병은 혈액 속의 포도당, 즉 혈당이 정상 범위를 넘어서 만성적으로 높은 상태를 말합니다. 우리 몸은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으로 혈당을 조절하는데 이 기능이 떨어지거나 부족하면 당뇨병이 생깁니다. 특히 초기에는 자각 증상이 거의 없어서 조용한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리기도 하죠. 당뇨의 대표적인 초기 증상. 그렇다면 당뇨의 초기 증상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삼다증이라고 불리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다음증, 즉 물을 자주 마십니다. 혈당이 높아지면 우리 몸은 과도한 포도당을 소변으로 배출하려고 하고 그 과정에서 탈수가 일어나기 때문에 갈증이 심해집니다. 다뇨증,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됩니다. 소변량이 많아지고 밤에 자다가 화장실에 가는 횟수도 증가합니다. 그 외에도 이유 없이 체중이 줄거나 피로감이 심하거나 상처가 잘 낫지 않고 시야가 흐릿해지는 증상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해야 할 일. 첫째, 가까운 병원이나 보건소에서 혈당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간단한 공복 혈당 검사, 당화혈색소 검사 등으로 현재 혈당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둘째, 식습관을 바로 점검해야 합니다. 정제 탄수화물, 흰쌀, 흰빵, 단 음식 섭취를 줄이고 식이섬유와 채소를 늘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규칙적인 운동을 시작하세요. 걷기, 가벼운 근력 운동 등 일주일에 최소 150분 정도 권장됩니다. 넷째, 체중 관리를 시작해야 합니다. 특히 복부 비만은 당뇨 발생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방치하면 어떻게 될까? 만약 이런 증상을 무시하면 어떻게 될까요? 혈관과 신경 손상이 진행되어 망막병증, 실명 위험, 신장병, 투석, 신경병증, 발저림, 감각소실 같은 심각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 심혈관 질환 위험도 크게 증가해서 심근경색, 뇌졸중까지 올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초기 증상, 혹시 해당되시나요? 그렇다면 지금 바로 검사를 받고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점검하세요. 당뇨는 예방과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건강한 삶을 지키는 최고의 한 걸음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